うん。<music> 집에서 쫓겨났다.정확히 말하자면 이 도시에서 쫓겨났다.독일에서는 간간히 세계 대전 때 썼던 폭탄이 발견되고나는데 그럴 때마다 기차가 안 다니거나 하는 건 겪어봤지만 도시에서 탈출하라는 명령이 떨어진 건 처음이었다. 죄송한데 오랜만에 출연이라고 하기에는 영상이 오랜만에 나와서 바로 전 영상까지 내가 잊었던 것 같아. 미네에서는 내가 사는 동네에는 없는 대도시라서 있는 매장을 위주로 쇼핑야될다 예를 들어서 이케아나, 무인양품, 러쉬. 정리된, 청소도 못하라는 거를 알아둘 수있 아니 근데 이 전자레인지, 어. 여러분 이, 이 전자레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라라. 고도니었고 여긴 칼국가 너무 많았고. 자, 제니 신곡 가아 <laughs> <laughs> 와, 이 Don't leave, don't leave, no, please not now If you need to breathe, we can figure this out Don't pack the bags, don't leave the keys Find your peace and liberty Take a take a week Baby just stay with me 주미 게 나오네 I'll give you a little grocery haul. I have eggs, celery sticks. I've been snacking on these like crazy the last few days. A green apple, cheese, tangerines, clementines, um, man mandarins, whatever these are called. Um, yeah, I bought those. Kaffir, guoco, um, oi. Um, cucumber. Look at how small this is. But I think Korean cucumbers are way tastier than German cucumbers. Orientation <laughs> <laughs> <us> 의대와 치대 학생들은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장장 4일간의 오리엔테이션 기간을 갖는데 이것을 메디 오파저라고 한다. 특히 의치대생들의 오리엔테이션 기간은 소위 미쳤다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그 이유는 <목소리> 그렇다. 오리엔테이션 기 간의 의대생 들은낮 12시 부터 술을마 시고 술 게임 을 하고 오후 6시 까지 춤 추고 노래 를 부르 며 도시 전체 를 술이 든거 대한 수레 를끌고 돌아다닌다. <목소리> 야기어두 번째 날 오리엔테이션이 끝났고 사실 끝나진 않았는데 마지막 활동은 제가 그냥 안 갔어요 스티보이트이 안에 뭐가 있는지 같이 열어봅시다. 오 가방 안에 가방 안에 가방이 있어요. 물병 꽂고 다닐 수 있는 줄이랑 책이 있고요. 이거는 젤리인 것 같고 이건 또 무언가 걸을 수 있는 거. 가방에 라이터. 이건 뭘까요? 이거 또 먹는 건가? 다운 주칸. 그 뭐라 해야 되지? 블루코스. 에너지로 먹는 그런 사탕 같은 거, 이어 플러스, 연필, 스티커들, 데일밴드 하나, 또 이런 엽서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 오, <laughs> 왜 콘돔이? 네, 네. 사람더 이상 지 않아 왜자나에다담까 yeah. 1학기 첫몇 주간은 해부학 개론과 생물학 강의 그리고 실험이 주를 이룬다. 독일의 대학은 캠퍼스가 딱 하나 크게 있는 게 아니라 각각 다른 건물들이 도시 전체에 퍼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실험실은 물론 해부학 수업과 생물학 수업도 각각 다른 캠퍼스에 위치해 있고, 의학용어 수업 강의실은 병원 안에 있기 때문에 수업을 들으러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 하루에 걷는 양이 확실히 많아졌다. 나는 몸을 움직이거나 걷는 것을 그렇게 즐기지 않는 게으른 인간이지만, 그럼에도 많이 걷는 게 싫지 않았던 이유는 가을로 물든 도시 곳곳이 너무 예뻐서였다. 개강 이후 첫 일주일간 정말 맑고 따뜻한 날씨가 이어졌고, 공기에서 느껴지는 서늘함은 가을을 제일 좋아하는 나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었다. 太多。 여러분, 귀걸이는 꼭 이런 지퍼백에다 보관하십시오. 안 그러면 저처럼 귀걸이의 겉에 도금 같은 게다 벗겨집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그냥 산소랑 만나서 그런 건지 보이나? 안 보이네요. 아무튼 다 까집니다. 그러니까 꼭 지퍼백에다 넣기. 재밌어요. Die die sich quasi ab und das ist quasi ist quasi den Körper schneiden, wenn tritt das auf, Gott sei Dank, aber kann eben auftreten. an diesem Rippenbogen befestigt, 이맘때쯤부터 거의 매일 도서관에 갔다. 의대 도서관은 대학 병원 안에 따로 있어서 같이 열심히 공부하는 다른 의대생들을 보며 동기부여를 얻기 좋다. 매일 복습을 하긴 시작했으나, 2시간 공부를 하면 겨우 ppt 12장을 볼수 있었고, 매일 100장 이상씩 쌓이는 ppt는 계속 밀려만 갔다. can breathe The pill what it'll do you right and set you free